내가 부동산 업자입니까? 근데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강남 집까지 저렇게 올라가는데 아니 지금 왜 자꾸만 땡판 놓으시는 거예요? 질의하는데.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니 차분하게 하는데 계속 중간에서 지금 겐세이 놓으신 거 아닙니까? 겐세이 놓으신 거 아닙니까? 중간에서 지금 겐세이 놓으신 거 아닙니까?
자, 이번 순서부터는 소종섭 전 시사저널 편집국장 그리고 김태현 변호사 두 분이 함께 참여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영상으로 잠깐 보셨습니다만 어제 국회 교문위에서는 거친 설전이 오갔습니다. 교문위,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의 약칭이죠. 말 그대로 교육과 문화를 담당하는 국회 상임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이름에 걸맞지 않은 그런 표현들이 등장을 했죠. 주인공은 조금 전에 보신 이 이은재 자유한국당 의원이었습니다.
집 파시겠습니까? 안 파시겠습니까?
강남의 주택은 부동산에 내놓은 지가 좀 됐습니다. 개인 문제를 거짓말합니까?
아니 매물, 매물이 없어서 부동산을 제가 어제도 갔었어요.
음.
어제도 제가 부동산에 갔었습니다. 매물이 없어서 난리예요.
어, 그러면 저희 집 좀 팔아주십시오.
장관님이 어떻게 여기 와서 집, 집을 팔아달라고 저한테 얘기할 수 있습니까? 내가 부동산 업자입니까? 그게 어디서 해먹던 버릇입니까 도대체? 어? 그게 어디서 해먹던 버릇이에요? 까지 저렇게 올라가는 아니 지금 왜 자꾸만 깽판 놓으시는 거예요?
이, 그, 이야기라는 게,
질의하는데.
아니, 그, 차분하게 질의하세요. 차분하게 하시고, 예.
중간에서 지금 겐세이 놓으신 거 아닙니까?
네, 오늘 하루 종일 이 단어 일본 말입니다. 겐세이라는 이 일본 말이 시끄럽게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뜻은요, 견제를 의미하는 것인데 당구 경기를 할 때 내가 쳐야 될 공 앞길을 상대방 공이 막고 있는 상태를 겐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국회의원이 이 국회에서 이 겐세이라는 말을 사용을 했다. 글쎄요, 뭐 써서 안 될 말은 아닙니다만 이 일본어를 사용한 데 대해서 지적도 있었고 그리고 또 사과도 있었죠.
좀 품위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겐세이라는 단어를 대한민국의 남성도 다 압니다. 당구장을 한 번은 가봤던 사람들은 다 압니다. 그러니까 당구장에서도 이제 학교 다닐 때 당구 칠 때면 저런 단어가 나오면 일본말이라는 걸 알고 좀 어색하다고 하지만 이제 속어처럼 쓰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근데 그런 단어들을 국회에서 보수 야당의 의원이, 그것도 재선 의원이 저런 단어를 썼다. 그것도 좀 위원장한테. 글쎄요, 이게 좀 너무 품위가 좀 없어 보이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필 공공연스럽게도 내일이 바로 삼일절입니다. 이 삼일절을 하루 앞둔, 이틀 앞둔 날이었죠. 어제였으니까요. 바로 코앞에 두고 자, 일본말을 국회에서 사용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은재 의원 역시 직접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현장에서. 들어보시죠.
아까 저한테 불경스럽고 적절하지 않은 그런 표현을 쓰셨어요. 우리 당구 칠 때 과거에 정, 청년 시절의 기억에. 근데 그게 일본어란 말이에요. 삼일절이 지금 내일 모레 남아 있습니다. 삼일절이.
제가 이제 질의를 하는 과정에 나쁜 말이 나갔다든지 나쁜 워딩이 나갔다 그러면 사회를 보시는 위원장님께서 여러 가지 지적을 하셔야 되지만 중간에서 우리 그 위원장님께서 자꾸만 방해를, 방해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혹시 제가 조금 우리 위원장님께 좀 과도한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그 부분에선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 상황을 좀 냉정하게 돌아보면요. 이은재 의원이 흥분한 상태에서 나온 잘못된 발언인 거는 맞습니다만 그렇게 흥분하도록 유도한 원인을 제공한 것 또한 김상곤 장관이 아닌가 싶은데요. 사실 집을 팔아달라, 내 집을 그럼 팔아달라 이런 발언을 해서 이은재 의원을 흥분하게 만든 원인 제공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처음에는 이제 이은재 의원이 굉장히 강하게 이제 김상곤 교육부 장관에 대해서 이 다주택자 관련된 부분을 이렇게 추궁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가 중간에 이제 김상곤 장관이 내놨는데 좀 집이 안 팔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했고, 이은재 의원이 거기에 대해서 아니 그 지금 뭐 매물이 없어서 안 팔린다는데 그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럼 내 집 좀 팔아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김상곤 교육부 총리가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끝난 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이 다 하하하 하고 웃는 분위기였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은재 의원이 그 답변을 딱 들으면서 한 일 분 정도 이제 간격이 있었는데, 아, 이게 뭔가 지금 이 그냥 답변이 아니고 나, 내가 한 질의에 대해서 조롱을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조롱당한 느낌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부터 갑자기 이제 내가 무슨 부동산 업자입니까 하면서 이제 이른바 겐세이 발언까지 나오게 되는 상황이 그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네. 네. 자, 김상곤 부총리 또한 집을 팔아달라, 그럼 우리 집 좀 팔아주세요 라고 대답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그 자리에서 즉시 사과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집을 어, 내놓았다고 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에, 강남 부동산 값이 뛰었는데 어, 안 팔렸다는 게 내놨다는 게 내놨는데 안 팔렸다는 게 말이 안 된다 하면서 이제 거짓말이라고 말씀하시고 해서 어, 이은재 의원님께서 이제 부동산도 많이 아시고 하셔서 저로서는 좀 도와주십사 하는 어, 말씀을 어, 드린다는 게 이제 그렇게 말씀이 잘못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점 어, 이은재 의원님께 이제 사과드립니다.
자, 사실 이 집 팔아달라, 깽판, 겐세이 이런 비속어가 나왔던 이 상황이 본질을 흐려버렸습니다. 원래 이 자리에서 논의돼야 될 주제는 고위공직자들의 다주택 문제였습니다. 사실 지난해 팔이 부동산 대책을 내놓으면서 김현미 장관이 실제로 사는 집이 아니면 사월 전에 다 팔아라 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 고위공직자가 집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따지는 과정에서 논란이 시작된 거잖아요.
지금 김상곤 그 장관이 만약에 지금 살고 있는 집, 저기가 굉장히 유명한 강남에서도 가장 집값 상승률이 높았던 대치동 팔학군에 있는 뭐 말만 되면 알만한 그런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내가 다주택 상태를 김상곤 그 장관 같은 경우에 저 대치동뿐만 아니고 그 분당에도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이렇게 두 채가 있는 다주택자이기 때문에 정부의 파리 부동산 대책 시행에 따라서 그 시책에 솔선수범을 하고자 팔려고 했다면 시세보다 조금 낮게만 내놓으면 바로 나가는 것이 저 부동산 업계에선 다 아는 그런 얘기라고 합니다. 팔학군이고 워낙 그, 그, 그 뭐랄까요. 그 환경 이런 것들이 좋다고 학부모들이 소문나, 소문난 그런 정말 노른자의 땅이기 때문인데 어쨌든 장관이 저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의원 역시도 굉장히 거친 표현이 나간 것 같은데요.
네.
저 그 조금 전에 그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다주택 상태, 다주택자들과의 작년에 이제 파리 부동산 대책을 내놓으면서 약간 전면전 비슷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월 전까지 안 팔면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앞으로는 양도세 폭탄을 매기겠다. 그래서 투기를 이렇게 없애, 없애서 뭔가 집값을 잡겠다 이런 게 이제 이 정부 시책이었는데요. 그러려면은 고위공직자들부터 먼저 그 솔선수범을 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대부분의 그 다주택 장관들이나 그 수석이나 이런 분들이 여러 가지 개인 사정을 이유로 해서 아직 그 팔지 않고 있습니다.
네.
김현미 장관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일월 달에 그 한번 보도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연천에 남편의 어떤 작업용 공간으로 쓰던 집이 있었는데 그거를 최근에 처분했다. 그래서 일 주택자가 되긴 했습니다.
네. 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은재 의원도요, 이 김상곤 교육부 장관이 소유한 강남 아파트가 최근에 지나치게 큰 폭으로 가격이 올랐다, 이 점을 지적한 것이었죠.
십칠억 오천 이렇게 했던 게 지금 십이월 기준 했을 때 이십일억. 그랬으니까 평균 한 달에 칠천 정도씩 가격이 올랐다는 거죠.
자, 그런데 본질은 어디 가고 막말 논란으로 관심을 끌면서 부수적인 효과가 나왔습니다. 야당 입장에서 볼 때는 어, 이 다주택자 논란, 파리 부동산 대책 이후에 이 이슈가 다시 회자가 되는 그런 효과가 나왔어요.
아니요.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조금 더 나간 거죠. 그러니까 어제 이제 이은재 의원이 그 저 김상곤 교육부총리랑 그 설전에서 끝나고 예를 들어서 김상곤 부총리가 아 그 집 좀 팔아주세요 의원님 하하하 요 부분에 대해서만 김상곤 부총리가 좀 잘못했다 사과하고 이제 넘어갔다고 하게 되면 그러면 앵커가 지적하신 대로 자유한국당이 아 이 고위공직자 이 정부 들어서 고위공직자들의 어떤 실태와 이 본인들이 쓰는 정책이 저는 엇나가고 있구나 내로남불이야 이것도 뭐 이런 얘기들이 좀 힘을 받을 수 있을 텐데 그 겐세이 발언을 하는 바람에 사실 저는 조금 자유한국당 얻은 것은 없다고 봅니다. 물론 뭐 지금 보시, 화면 보시면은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아, 뭐 어제 겐세이 멋있었어, 뭐 최고 히트작이야, 뭐 이렇게 얘기는 한다고 하지만 본인들이 봤을 때는 뭔가 좀 이렇게 주목을 끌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검색어 보시면 일, 이위가 이은재, 뭐 겐세이 막 이렇습니다.
네.
굉장히 반응은 좋지는 않거든요. 어쨌든 이 야당, 저 야당 의원이 겐세라는 일본 단어를 그 속어처럼 쓰이는 그런 말들을 국회에서 사용했다는 것 자체가 좋지 않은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전형적으로 꼬리가 이제 몸통을 흔드는 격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대표도 마찬가지지만 본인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보수 야당답게 좀 정제된 언어로 품격 있게 전달을 하면 그것이 국민들에게 좀 다가갈 수 있을 건데 그 전달 방식과 메시지 전달 방식은 항상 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본인들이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충분히 도달되지 않고 오히려 좀 역효과를 나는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이 저는 반복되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이은재 의원이 다시 또 관심을 받는 이유는 이러한 이 막말 논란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과거에 이 거북한 발언들이 또 있었습니다. 지난해 팔월에 있었던 발언 내용인데 다시 한번 찾아서 보겠습니다.
이게 앉으시라고, 이게. 이게 앉으시라고요. 이게 안, 앉으시라고요. 안, 앉으시라고요. 이게. 발언권을 얻어가지고, 어, 발언권을 얻어서 발언해 주시기 바라고.
창피하다 정말 수준이 제대로 배워서야 말이지. 아는 게.
자, 닥쳐라는 말은 물론 손혜원 의원이 던진 말이었고요. 저 이은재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국회에서 질의를 할 당시에 상당 부분 소리를 좀 지르거나 격하게 흥분하는 경우가 좀 잦은 것 같아요.
사퇴하세요. 저게 굉장히 이제 이은재 의원을, 예, 이은재 의원을 상징하는 말이었죠.
유행어가 됐었죠. 네.
거기에다 오늘 이제 겐세이 발언까지 나오게 됐는데, 그동안에 보면 이은재 의원 뭐, 본인도 이제 이천십육 년 팔월 달에 그 전당대회 할 때 최고위원 후보에 나와가지고 얘기를 했었죠. 어떤 강한 새누리당을 만들기 위해서 그 뭐 통진당 이정희 대표를 회의장 바닥에 내다 꽂은 게 나다. 이런 식으로 말도 좀 이렇게 세게 하지만 그 어떤 뭐랄까 완력 같은 거 힘을 사용해서 이렇게 상대방을 끌어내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은재 의원이 여러 가지 역할을 좀 했던 적이 있었죠. 이천십 년에 미디어법 처리 때도 마찬가지였고 그 뒤에 또 이천십육 년인가요? 그 예산안 처리, 이천십 년 예산안 처리죠.
맞습니다. 네.
이천십 년 예산안 처리. 그럴 때 이제 굉장히 앞장서 가지고 그렇게 이 야당 의원들을 막거나 끌어내는 이런 역할들을 많이 함으로써 아, 이은재 의원 하면 사퇴하세요. 그, 그 부분과 또 이제 그렇게 막 끌어내는 이런 부분들이 좀 상징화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오늘 발언이 더더욱 좀 화제를 낳지 않나 싶습니다.
거친 장면들. 알겠습니다.